눈이 안 보여서 해드릴까요?
예.
여기가 쥐도새도 모르게 마법.
예. 마법 같은 극단, 시라노 극단입니다. 절대 아니에요. 꿈도 꾸지 마.
반대 쳐다보지 말고 눈만 보시라니까요.
이거 봐. 내 예견은 틀린 법이 없다니까.
제 하루 중 죄송합니다.
오케이?
역할에 너무 몰입해 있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갈게요.
수아 씨 예쁘게 만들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.
케이블 티비에서 가장 잘 나가는 드라마에 카메오로 출연하게 돼서 너무너무 <laughs> 기쁘고 영광이라고 생각하고요.
짧게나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재밌었고요. 조금 덥지만 네, 즐거운 촬영이었습니다.
다 또 지인분들이 또 열심히 드라마 찍고 있는데 조금이나마 보탬이 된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기쁘게 촬영하고 돌아갑니다.
어, 앞으로도 남은 얘기 많이 기대할게요. 연애조작단 시라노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 건강하십시오.